왜 받아 쓰라라고 얘기하면 이 유형을 네가 알고 있는지도 확인하는 거야. 듣기가 몇 번부터 몇 번까지죠?
1번부터 17.
1번부터 17번까지 3점이 세 문제 나와서 37점 몇 점이에요, 듣기는. 네. 18번 무슨 유형이냐면 글의 목적을 물어보는 문제예요. 이 유형 쉬운 유형, 어려운 유형?
이윤.
쉬운 유형. 그냥 쉬운 유형, 많이 쉬운 유형?
많이
많이 쉬운 유형. 무조건 맞춰야 될 유형이죠. 동그라미 표시 한번 해봐봐. 쉬운 유형이라서 네가 무조건 맞춰야 될 것 같은 걸 표시를 해보는 거야.
네.
그럼 이것만 해도 지금 57점이 나와버려요. 57점이 몇 등급?
5등급.
그것도 높은 5등급 맞지?
선생님께서 분석해 주신 대로 번호와 유형 단계별로 정리해봤어요. 앞에 로드맵에 정리한 걸 보면서 제가 틀렸던 문제들은 왜 틀렸는지 이유랑 해결 방안을 적어보았어요.
일단 내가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 우리는 당분간 문제를 풀지 않는다. 문제를 풀지 않는다. 내 지론이 뭐냐면 나는 모의고사 수능은 문장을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을 정도 수준만 되면 아무리 못해도 3등급은 무조건 나온다가 내 지론이거든. 너랑 같이 좀 증명을 좀 해볼 거야. 오케이? 그 연습을 좀 해볼게.
여기 목적어 끊었네. 이건 맞고. 그를 유명인사로 생각하기로 결정했고, 첫 번째. 목적어 앞에서.
목적어 앞에서, and 앞에서.
어, 그렇지. 두 번째.
지난번에 했던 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처리 좀 돼? 이제?
전부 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확인을 한번 해보자. 일단은 215번 해석 한번 해볼까?
가우디의 작품들 중 모든 것은 바르셀로나의 도시 안에서 발견됐다.
<laughs> 지금 잘하는데?
<laughs>
일단은
많은 아티스트에게 순간의 성공감은 중요하다.
아, 잘했어. 어우, 잘했어. 어우, 잘했어. 장문 독해 쪽은 진짜로 틀리면 안 되는 유형이거든. 필자의 주장 문제, 그러니까 몇 년, 그게 오늘 풀었던 게 몇 년 몇 월 것들이야.
나는 꾸지람을 들었다.
오케이.
그 과정은 영감을 줬다. 비어스가 자신들의 과목에 대한 그들의 열정이었다. 오래된 격언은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하지만
음? 음?
무섭고 위협적인 뉴스에 관한 연구는 정반대를 시사한다.
Suggest가 시사하다는 걸 알아?
근데 그거는 저 다 풀고 나서 제가 이거 문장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돼서 이걸 해답지로 봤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답을 체크를
해석하는 방법 해답지 보고 공부한 거지, 결국은.
어, 네, 네, 그런
한글 해석 보고 공부한 거지, 해석하는 법.
어, 네.
완전 잘못됐어요. 지금 그거 공부 아니야. 그냥 지금 네 시간 버리고 내 시간 버린 거야, 지금. 너 내 현장에 내렸잖아. 너 쫓아냈어. 하라는 시키는 대로 공부도 하나도 안 하는 애를 내가 데리고 가야 될 이유가 뭐지? 난 진짜로 이해가 안 가거든. 일단 내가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좀 할 테니까 오늘 여기서 중단하자.
야.
근데 아까 제가 중간에 칭찬하고 막 이런 장면들 있잖아요.
예예예.
근데 이게 또 얘한테 나중에 또 독이 좀 됐나 봐요. 근데 막판에 한 이 정도 실력까지가 아닌데 너무 잘하는 모습이 많은 거예요.
예예. 어.
오.
그럼 좋은 거 아니야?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어.
왜?
싶어서 제가 이제 몇 번 이렇게 좀 해봤는데 하지 말라고 했던 걸 이제 미리 해답을 보고 공부를 하고.
어.
그러니까 이게 답지를 뺏기고 이런 것까지는 아닌데 이게 칭찬받고 하는 게 너무 좋으니까.
아. 아.
그래, 못 듣던 칭찬을 들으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딱 하루 솔루션 쉬었어요. 네가 뭘 잘못했는지 반성할 때까지 기다리겠다 해서.